신과 함께 구독, 좋아요. 자, 에너지 보낼게요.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수능 시험 없어지고 등록금도 없어지고 사교육이 사라지니 교육 환경 좋아지네. 소득세만 납부하면 모든 세금 사라지고 공공요금 지원되니 가정 살림 좋아지네. 살기 좋은 우리나라 기호 8번 허경영.
이게 복사한 내 사진이죠?
예.
보기에 내 사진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습니다.
아, 여기 있죠?
가운데 계십니다.
나머지는 다른 정치인이지?
예, 예.
그러면 이분이 미국에서 왔다 하자.
예.
그러면 내 사진이 아닌 사진을 바라보면은 이게 인간들이야.
네.
이게 정자로 임신한 사람이야. 자, 손에 힘 줘봐요. 사진을 봐야 돼. 쳐다보세요. 힘 있어 없어요?
없습니다.
힘이 있으면 정확하게 말해요. 자, 저 카메라 봐요.
예.
하나 더 힘 세게 줘요.
예.
본인이 힘이 센 사람이야.
예.
자, 힘 있어 없어요? 자, 힘 있어 없어요?
없습니다.
손가락 하나만. 이 손은 하면 안 되고 이렇게. 이게 오링이야. 자, 힘, 그거 쳐다보세요. 눈을 그어서 떼면 안 돼. 힘 있어 없어요?
없습니다.
자, 그런데 다른 사람도 한번 봐. 내 거 말고.
예.
이 사람 딴 사람이죠.
예.
자, 한번 봐요. 자, 시작. 자, 시작. 힘이 있어 없어요?
없습니다.
그냥 몸에 힘이 쭉 빠지죠?
예.
그러면 이게 인간의 사진이야. 70억은 다 이래. 그리고 저런 물체도 다 그래. 그런데 허경영의 사진을 한번 보자고. 이거 그냥 복사한 거예요.
네.
내 사진 맞죠?
예.
쳐다봐.
맞습니다.
이거 배터리 안 들어있어요.
예.
자, 시작. 어떻습니까?
힘이 팍 갑니다.
힘이 와이로 확 떨어져.
<laughs> 예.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내 사진은 미국에 있는 애기가 보나 어른이 보나 몸에 뭐가 들어가냐. 잘 들으세요. 은사. 이리 오세요. 은사. 성령이 들어가 버려요.
감사합니다.
이게 들어갔다는 거야.
예.
내 사진을 봐라. 여기 서세요.
예.
이쪽에서 이 글자 보이게.
예.
은사가 성령과 은사가 어떻게 들어가냐면 잘 보세요.
예.
이 사진을 보면 돼. 그리고 내 이름을 부르면 돼.
네.
자, 불러보자고. 자, 다른 본인 이름 불러봐요.
임종관.
힘 세게 줘요.
네.
그냥 임종환 그래요.
임종관.
힘 있어 없어요?
없습니다.
자, 허경영.
허경영.
아, 그냥 허경영 해요.
허경영.
떨어집니까?
안 떨어집니다.
절대 안 떨어지죠? 이게 뭐냐?
예. <laughs>
성령이 이제 들어간 거야. 아, 들어갔는데 백회를 한번 막아봐.
감사합니다.
성령은 어디로 들어오냐고 일로 들어와요.
네.
일로 들어오는데 여기를 한번 막아봐. 허경영 해봐.
허경영.
힘 있어 없어?
없습니다.
떨어지죠?
예.
이걸 열어보세요. 허경영.
허경영.
떨어집니까?
안 떨어집니다.
안 떨어지죠.
예.
이 백회를 모자를 쓰는 건 괜찮은데 손으로 얹으면 안 돼. 그러면 허경영은 일로 들어와 안 들어와?
들어옵니다.
그러면 이 백회가 하늘하고 우주 와이파이가 열려버려.
예.
그러면 선생이 마음먹은 것이 하늘로 올라가 안 올라가?
올라갑니다.
교통이 돼 안 돼? 그럼 이 사람이 나중에 전염병이 돌 때 죽어 안 죽어?
교통이 됩니다. 안 죽습니다.
죽어도 어디로 간다고? 백궁으로.
백궁으로 갑니다.
그러니까 일체 걱정할 일이 없죠. 그러니까 모든 걱정을 내려놔버려.
없습니다.
아무 걱정할 필요 없어. 맞아, 맞아요.
맞습니다.
네. 그리고 잘 봐요. 사진도 봐도 그런데 마음속으로 아무나 한번 불러봐. 허경영을 부르든 뭐 예수를 부르든 부처님을 부르든 내가 떼볼 거야. 자, 마음속으로. 이거는 나를 부른 게 아니야. 뭐 불렀어요?
예수님 불러.
자, 예수님 불렀죠. 다른 거 아무나 한번 불러봐. 이거는 허경영이네.
예.
누구 불렀어요?
의식적으로 갔습니다.
허경영이죠.
예.
그러니까 내를 마음속으로만 먹어버려도 이 세포가 성령과 은사가 작동해버려.
감사합니다.
그래가지고 어디로 가냐? 영생과 천국으로 가버려.
감사합니다.
복잡하지 않죠?
예.
그런데 아멘을 한번 불러봐.
아멘.
자, 힘 있어 없어?
없습니다.
없죠? 교회를 다니시지.
예.
내가 이 말을 해주는 거는 교회 열심히 다니세요. 다니는데 기도 끝나고 나서 허경영.
알겠습니다. <laughs>
목사님도 훌륭해. 다 훌륭한 사람들이야. 남들은 돈 벌겠다고 뛰어다니는데 목사님은 많은 사람들에게 진리를 가르쳐. 그래 안 그래요?
맞습니다.
스님들 돈 벌려고 저래 중된 사람 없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우리는 무조건 존경해야 돼.
예.
장사꾼이 아니야.
그러면,
그 사람 교회가 뭐 날 갖다 타락했다 그런 말 하면 안 돼.
네.
그러나 그 기도와 그것이 헛되지 않으려면 마지막에 가서 허경영 해야 돼, 안 해야 돼?
해야 됩니다.
허경영하면 그게 열리는 거예요.
예.
나는 종교를 타치 안 해. 모든 종교의 지도자는 훌륭한 사람들이에요.
맞습니다.
장사꾼들이 아닙니다.
예, 예.
그러니까 목사를 뭐 욕을 하거나 목사를 가지고 흔들거나 이러면 돼, 안 돼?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스님들도 욕하면 안 돼요. 그러나 기도를 올바르게 하려면 끝에 허경영을 불러야 되겠어, 안 되겠어?
예, 살아계신 허경영 하나님을 불러야 됩니다.
그래, 불러야 됩니다. 뭐라고 부르든 좋은데 어쨌든 허경영만 불러. 그러면은 간단하게 해결이 돼요.
예, 쉽습니다.
그러면 1시간 한 기도나 5분 한 기도나 기도가 상달이 되는데 합당하지 않을 때는 통과돼, 안 돼? 안 됩니다.
안 됩니다.
합당한 것은 통과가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 다음에 사후에 어디로 간다고?
예, 백궁으로 갑니다.
백궁으로 올라갑니다. 백궁은 여러분들이 말하는, 자, 백궁이 어디냐?
자, 보세요. 불교에서는 제일 밑에가 뭐예요? 사왕천이라고 그래. 사왕천. 이거는 우리가 사는 데가 사왕천이야. 이게 여섯 번째 나라예요. 다섯 번째 뭐예요? 어? 어?
저는 잘 모릅니다, 그거는.
도리천.
우리
도리천에 하늘이 몇 개예요? 33개가 있어. 33개, 33천이 있어. 여기 있는 게 제석천이라고 그래. 에? 여기에 황제제자, 제석천이 있단 말이에요. 이 제석천이 여기에 있어. 여기도 하늘이 33개가 있어요. 그 다음에 네 번째가 뭐예요? 야마천. 응? 응? 이 야마천. 그 다음에 야마천 위에가 뭐가 있어요? 도솔천. 도솔천 위에 뭐가 있어요? 두 번째. 활학천. 요 앞에 맨 위에 뭐가 있어요? 타화자재천. 그러면 이 6개는 욕계야. 욕심 덩어리들이 사는 나라야. 그래 안 그래요? 욕망이 지배하는 나라야. 아름다운 여자를 보면은 이렇게 뺏기고 싶어. 근데 이런 뚱뚱한 사람 보면 뺏기고 싶지가 않은 거야. <laughs> 그런데 잘 들으세요.
예.
이게 욕심의 세계야. 사람은 똑같아요. 뚱뚱 하나, 호리호리 하나.
네.
그런데 실제 사람의 마음은 이 외형의 지배를 받아요. 알겠죠?
네.
자, 그러면 이 욕계가 그런 데야. 그러면 그 위에 뭐가 있어요? 색계 있겠죠? 이거는 석가모니가 깨달은 거야. 색계는 몇 개 있어? 18천. 그 다음에 무색계가 있어요. 무색계 4천. 이게 28천이야. 이거는 불교 이야기야. 불교의 우주관이야. 불교의 우주관. 그러니까 불교는 이 인간이 사왕천인의 남섬부점에 지금 우리 인간이 있는데 사왕천 중에서도 이 우주별 중에서도 9천이 있어. 9개 하늘이 있어요. 9천 중에 우리는 남섬부점에 있는 거야. 그럼 우리는 여기에 지금 인간들이 살고 있는 게 지구야. 이 사왕천이 지금 지구 은하계를 말해. 이 우리 은하계. 이게 사왕천인데 이 사왕천 위에 도리천이 있어. 그거는 은하단이지. 그 다음에 이거는 은하운이지. 그 은하운 위에서 여기서 도솔천에서 석가모니가 왔어.
그러면 석가모니는 색계에서 와서 욕계에서 왔죠.
욕해서 왔.
욕계에서 왔기 때문에 이분도 욕망 덩어리야. 근데 나중에 깨달아. 아, 이런 세계가 있구나. 그래서 이 석가모니가 도솔천에서 와가지고 지상을 내려온 거야. 그래 우리는 자유자재로 여행을 할 수 있어 없어요? 업장이 소멸된 사람은 지가 가고 싶은 데로 가는 거야. 예, 알겠죠?
예.
돈이 없는 사람은 여름 휴가 때 서울에 있어야 돼. 근데 돈이 많은 사람은 프랑스도 갈 수 있고 미국도 갈 수 있어 없어요?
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죄가 없는 자는 지가 원하는 데를 왔다 갔다 여행을 할 수 있어.
네.
그러니까 석가모니가 가만히 있으니까 도솔천에서 좀 심심하니까 내려가서 없는 사람들을 구해줘야 되겠다 해서 내려올 수 있는 거예요.
네.
알겠죠?
예.
그러면 허경영은 요런 세계, 무색계나 색계나 욕계에서 온 자가 아니다 이 말이야. 이거는 전부 다 섹스로 태어나. 섹스로 태어난다 이 말이야. 알겠습니까?
예.
남녀의 섹스로. 예?
네.
그 나는 어머니의 마음속에 태몽꿈으로 그냥 들어가서 내가 온 거야. 그러니까 우리 어머니 배만 빌린 거지. 그래 안 그래?
예, 예.
그러니까 그걸 어머니를 안 하고 여자라고 그래. 알겠죠?
예.
예, 여자의 배를 빌린 거야. 남편이 있을 때만 어머니야.
네.
그러니까 예수가 죽을 때 여자요. 그래 안 그래? 어머니를 안 하잖아. 그래 안 그래?
그랬습니다.
예, 그와 같이 이런 인간 세계에는 시기적으로 시작과 끝이 있어요. 있습니다. 신과 함께 구독, 좋아요. 자, 에너지 보낼게요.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사랑합니다.